2024년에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군 사진 한 장이 올라옵니다. 증권 계좌 캡처 사진이었는데 평가 금액이 한화로 무려 46억 원이었어요. 이 사진의 주인공은 그냥 평범한 일본인 엔지니어였거든요. 그는 2013년에 우리나라 돈으로 딱 1,400만 원 정도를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11년이 지난 지금은요, 1,400만 원이 한화 60억 원 수준이 됐어요. 거의 400배가 넘게 오른 거죠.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투자할 때는 그냥 NVIDIA를 좋아하는 엔지니어였다. 그런데 딥러닝을 다루면서 NVIDIA GPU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고 이 회사가 AI의 중심이 될 거라 확신했다. 지금 전 세계 시가총액 1위 기업 NVIDIA. 한때는요, 그냥 게이머들 사이에서 유명한 기업에 불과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전 세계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AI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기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NVIDIA 그냥 순탄하게 올라왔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NVIDIA는요, 말 그대로 진짜 망할 뻔한 적이 3번 있었고요. 70% 대폭락을 한 적이 4번, 그리고 수십 번도 넘게 NVIDIA 이제 끝났다라는 소리를 들어왔고 지금도 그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가총액 1등 회사가 되었죠. 어떻게 그게 가능했냐? 자, 지금부터 NVIDIA 숨겨진 성공 이야기들을 조금 풀어보려고 합니다. 시작은 93년 4월 캘리포니아 산호세 지역의 아주 조그만한 동네 패밀리 레스토랑 데니스라는 곳에서 시작을 했어요. 젠슨 황과 크리스와 커티스 세 분이 모여서 냅킨에다가 막 뭘 열심히 그렸어요. 그게 뭐였냐면 바로 그래픽 칩 설계도였습니다. 31년 뒤 그 작은 냅킨 스케치가요, 4조 달러 기업이 된 겁니다. 그런데 당연히 처음부터 잘 됐던 건 아니에요. NVIDIA의 초기 제품군에는 성능은 좋았지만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습니다. 일단 상당히 비쌌고 다른 하드웨어랑 호환이 거의 안 됐어요. 왜냐면 그 당시에 거의 처음 나온 제품이었기 때문이죠. 실리콘밸리에서는 NVIDIA의 제품이 너무 독불장군이다, 기존까지의 표준을 완전히 무시한 제품이다, 뭐 이런 식으로 무시를 좀 많이 당했는데 젠슨 황은요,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는 그때부터 좀 확신을 했던 것 같아요. 3D 그래픽이 곧 미래다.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이제 2D, MS-DOS가 표준이었지만 젠슨 황이 봤을 때는 3D 그래픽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걸 먼저 예측했던 거죠. 점점 게임은 복잡해지고 있었고 복잡한 그래픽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칩이 필요했습니다. 1997년 시장에서는 처음 인정받는 제품이 등장합니다. NV3라고 하는 일명 리바 128. 이 칩은 3개월 만에 100만 장을 넘게 팔았습니다. 그리고 2년 뒤인 1999년 1월 22일 NVIDIA가 나스닥에 상장하게 돼요. ticker는 다들 아시는 NVDA. IPO 가격은 현재 기준으로 주당 1.2달러였습니다. 첫날 결과는 상당히 성공적이었어요. 주가가 64% 급등하고 종가는 1.97달러로 마감을 했거든요. 엄청난 고난의 시간을 겪어와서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2000년대 하면 뭐겠습니까? 바로 닷컴 버블이었습니다. 당시에도 내러티브가 많았어요. 그래픽이 미래다. 앞으로의 게임은 전부 3D로 돌아갈 것이다. 이런 내러티브를 얻고 계속해서 투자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상장 1년 만에요, 주가가 무려 7배나 더 뜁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야, NVIDIA 처음부터 잘 됐던 거 아니야? 그랬으면 좋았겠죠. 문제는요, NVIDIA가 상장하기 4년 전에 이미 망할 뻔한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95년 NVIDIA는 첫 번째 제품인 NV1 칩을 출시합니다. 결과는요, 완벽하게 망했어요. 업계 반응은 진짜 말 그대로 냉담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한 베테랑 투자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NVIDIA? 게이밍 전용 칩을 판다고? 야, 도대체 그런 걸 누가 써? 사무실 분위기는 진짜 최악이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회사에 남은 현금이 딱 6개월치밖에 없었다고 해요. 이거 사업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진짜 큰일 난 사태거든요. 이거 나중에 직원 월급 다 밀리게 생겼는데 젠슨 황이 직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야, 우리는 완전히 틀렸다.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 들리는 바로는 젠슨 황의 눈에 눈물이 막 그렁그렁 맺혀 있었다고 하는데, 그때 젠슨 황이 일본의 게임 회사인 세가를 찾아갑니다. 당시 세가는 새로운 게임기를 준비 중이었고 거기 들어갈 그래픽 칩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젠슨 황은 어떻게든 설득해서 세가의 계약을 따냅니다. 그때 당시 일화도 되게 유명한데 사실 그 칩도 개발하다 망했거든요. 그런데 젠슨 황은 진짜 뻔뻔하게도 그 회장님을 찾아갑니다. 야, 우리 진짜 망했다. 이 칩 개발하다가 망했는데 NVIDIA에 투자해주면 다음 칩은 우리가 꼭 성공을 시키겠다. 우리가 듣기로는 진짜 무모한 도전 같은데 그때 당시 세가 회장님이 되게 쿨하게 투자를 해주셨다고 해요. 이건 또 나중에 일화인데 그때 그 은인이 우리 강연 한번 와달라 해서 그때 젠슨 황이 엄청나게 유명해진 후에도 강연을 가줬다, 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한 무모한 도전이 먹혔고 그 투자금으로 새 칩을 개발합니다. 97년에 NVIDIA는 하나의 특이점을 만들어냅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리바 128 칩을 출시했거든요. 결과는 3개월 만에 100만 장을 팔았습니다. 근데 업계 반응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야, 이거 그래픽카드 실제로 쓸모 있구나. NVIDIA는 이때 처음으로 흑자로 전환하게 됩니다. 초기 투자자들은 이때를 회상하며 그렇게 말한다고 해요. 야, 그때 우리 주식 다 팔 뻔했다. 만약에 팔았다면 그들은 지금도 울면서 후회하지 않을까요? 1999년 8월에 NVIDIA는 정말 역사적인 제품을 냅니다. 이거 오래된 게이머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지포스 256, 정말 유명한 칩이거든요. 그때 이 GPU라는 용어가 처음 나왔어요. 말 그대로 Graphic Processing Unit. 예전에는 뭐 CPU밖에 없었는데 진짜 그래픽카드 칩이 나온 거죠. 업계 반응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야, GPU? 그거 그냥 CPU를 조금 바꾼 거잖아. 마케팅 용어 아니야? 그냥 그래픽카드잖아. 그런데 게이머들의 반응은 완전히 달랐어요. 퀘이크 3라는 그 당시 엄청 유명한 게임이 있었는데 야, 이게 이렇게 부드럽게 돌아간다고? 완전히 혁명이었던 거죠. 당시 벤치마크 사이트들은 지포스 256을 완전히 게임 체인저라고 불렀습니다. 주가는 엄청 치솟았죠. 자, 2000년 3월에 주당 7달러를 돌파하고 시가총액 80억 달러를 넘겼습니다. 그 당시에로는 엄청나게 큰 가치였죠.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은 NVIDIA를 차세대 인텔이라고까지 표현했어요. 당시 인텔은 그냥 세계 최고의 기업이었거든요. IPO 때 투자한 투자자들은 수익이 거의 6배가 넘어갔으니까 야, 이거 진짜 대박 쳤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만큼 버블이 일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2000년 봄 뭐가 터집니까? 닷컴 버블이 터지잖아요. 결국에는 NVIDIA도 닷컴 버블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주가는요, 7달러에서 0.8달러까지 정점 대비 거의 90%가 떨어져요. 그때 투자하신 분들은 아마 NVIDIA 지금도 욕하고 있으실 거예요. 실리콘밸리 자체가 그냥 초토화됐고 NVIDIA가 거의 끝나는 거 아니냐. 그 당시에는 진짜 자금을 구하지 못해서 아, 이거 진짜 이대로 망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의구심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생깁니다. 당시에 엄청나게 유명했던 경쟁사인 3DFX가 파산 위기에 처한 거예요. 자, NVIDIA는 그때 이런 생각을 했겠죠. 저 경쟁사를 우리가 인수한다면 어떨까? 그때 재무 상황으로는 이 인수가 조금 무리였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뭐 결론적으로는 그 자산을 헐값에 성공해서 몸집 불리기를 성공하게 됩니다. 2007년 다시 주가는 3달러까지 회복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네요. 그때 이후로 게임은 계속해서 발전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카운터 스트라이크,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계속 3D 게임이 나왔고 게이머들은 더 좋은 그래픽 카드를 원했습니다. NVIDIA는 계속해서 좋은 칩을 발매를 했고 돈을 꾸준히 벌었고요. 경쟁사를 인수해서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2006년부터 2016년까지 딱 10년 NVIDIA 주주들한테요, 사실상의 암흑기였습니다. 지금도 막 횡보디아라는 별명이 있는데 당시에는 진짜 10년 동안 횡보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젠슨 황이요, 쿠다라는 정체불명의 프로젝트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기 시작했거든요. 쿠다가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요, GPU로 게임 말고 여러 가지 연산을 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당시에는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고 이해받지도 못했습니다. 2007년 주주총회에서 한 투자가 막 이렇게 열심히 소리를 쳤다고 해요. 야, GPU로 과학 계산을 한다고? 야, 그게 뭐가 돈이 돼? 우리는 게임 회사에 투자한 건데 너희 계산기 회사가 아니잖아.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NVIDIA는 초점을 잃었다. 경영진 바꿔야 된다. 회사 내부도 아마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베테랑 엔지니어들은 불만을 터뜨렸죠. 야, 우리는 게임 회사에 취직한 거다. 쓸데없는 소프트웨어 만드는 건데 이거 도대체 왜 필요하냐? 하지만 젠슨 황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매주 쿠다 팀과 미팅을 했고 스탠포드와 MIT 교수님들을 계속 찾아갔으니까요. 도대체 그가 뭘 본 걸까요? 주가 얘기를 잠깐 하자면요, 2008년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금융위기가 터집니다. 이때 주가는요, 무려 0.6달러, 또다시 80% 정도 하락을 해요. 그리고 이후 5년간에 주가는 계속 1달러, 막 2달러대를 왔다 갔다 합니다. 진짜 말 그대로 지루한 횡보장이 상당히 길었어요. 또 NVIDIA는 부도날 것이다 라는 기사가 헤드라인을 계속해서 지배했고, 같은 시기 애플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몇백억 달러 엄청나게 비싸지는데 NVIDIA 같은 경우는 몇 년 동안 횡보를 했단 말이죠. 문제는 스마트폰 시장에 실패했다라는 거예요. 당시에 테그라라는 그래픽 칩을 스마트폰에 넣는 시도를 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 삼성전자랑 같이 했었는데 이것도 실패했거든요. 당시 업계 반응은 모바일 전환이 실패했다, NVIDIA도 끝났다, 이런 내러티브가 되게 많이 퍼졌어요. 실리콘밸리의 한 헤드헌터는 그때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2013년에 NVIDIA 직원들 서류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다. 다들 도망가려고 했다. 바로 그 2013년에 서두에 말씀드린 일본인 엔지니어가 NVIDIA 주식을 산 거예요. 주변에서는 다들 말렸겠죠. 당시 주가가 현재로 치면 0.5달러. 주변에서 야, 그 회사 망한다, 절대 사지 마라 라고 말했는데 엔지니어는 뭘 봤을까요? 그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딥러닝을 다루면서 NVIDIA GPU의 성능을 봤다. 이 회사는 이제 앞으로 AI의 중심이 될 것이다. 하지만 2015년 말 주가는 여전히 3달러였고 상장 후 16년이 지났는데 주가는 IPO 가격의 한 2.5배에서 3배밖에 안 됐습니다. 연평균 수익률이 6% 정도니까 사실상 은행 예금보다 살짝 나은 수준이고 S&P 500보다도 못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거죠. 많은 투자자들은 야, NVIDIA가 공상과학 속에 AI에 매달린다라면서 다들 도망갔습니다. 하지만 남은 사람들은요, 역사상 가장 큰 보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반인들은 볼 수 없었는데 NVIDIA 젠슨 황이 엄청난 걸 캐치해내기 시작해요. 2012년 가을에 토론토 대학의 한 연구실, 지금 정말 유명하신 분인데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제프리 힌턴, 자, 요분의 교수인 알렉스라는 분이 있어요. 그 알렉스라는 사람이 이미지넷이라는 이미지들을 AI로 분류하는 그런 대회가 있었단 말이죠. 압도적인 진짜 말 그대로 이미지 인식 정확도가 10% 이상 오르는 학계를 뒤집어 놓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AI가 이미지 분류를 이제 할 수가 있네? 이게 고양인지 개인지 거의 정확하게 분류를 해내기 시작했던 시점이 있거든요. 그때 당시 학계는 완전히 난리가 났습니다. 도대체 이거 어떻게 했냐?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성과를 보여줬냐라고 물어보니까 정답은 바로 NVIDIA 칩을 썼다라는 거예요. NVIDIA 지포스 GTX 580 단 두 장, 게이머들이 신처럼 모시던 그 카드 두 장을 가지고 AI 성과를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이때 스탠포드의 한 AI 연구자가 블로그에 글을 썼습니다. 아니, NVIDIA GPU는 그냥 게임하는데 쓰는 게 아니었냐? 이걸 어떻게 너희 계산을 했냐? AI 딥러닝과 그래픽카드와 어떤 관련이 있냐고요? 잠깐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2, 1.
자, 보신 것과는 다르게요. CPU는 하나하나 직렬로 계산을 했다면요, GPU 같은 경우는 그 전체를 병렬로 찍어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full HD 해상도 있죠? 이 수백만 개의 픽셀을 그래픽카드로 한 번에 탁 찍어낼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거랑 AI랑 무슨 상관인가 싶으실 겁니다. 사실 딥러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행렬 연산입니다. 거대한 행렬들을 서로 곱해야 되는데 이 곱하는 과정이 그 200만 개의 픽셀을 처리하는 GPU의 작동 방식과 완전히 동일한 거예요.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GPU야말로 딥러닝 연산에 가장 최적화된 장치였던 걸 그 당시에 알아차린 겁니다. 2013년부터 AI 연구자들 사이에서는 엄청나게 소문이 빠르게 돕니다. 야, AI 연구하려면 NVIDIA GPU가 제격이더라. 일본의 엔지니어가 그때 딱 투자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사실 월스트리트는 조금 한 발 늦었습니다.
2015년까지만 해도요, NVIDIA는 그냥 게임 회사였어요. 사실 저도 게임 회사인 줄 알았고 여러분도 다 게임 회사로 봤을 거예요. 그런데 2016년 봄에요, 좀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NVIDIA의 데이터 센터 매출이 폭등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때가 이제 첫 번째 클라우드 부흥기인데 구글이나 페이스북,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이 기업들이 계속 몰려와서 NVIDIA에게 GPU를 달라고 했어요. 당시에 애널리스트들은 쟤네가 도대체 이걸 왜 사가지? 쟤네 뭐 새로운 게임 산업을 하는가? 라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NVIDIA를 방문한 애널리스트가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회의실마다 구글, 아마존 로고가 적힌 화이트보드들이 있고 거기서 계속 AI를 개발했다는 겁니다. 그 소식을 듣고요, 주가가 오르기 시작합니다. 2016년 1월에 3달러, 2018년 10월에 30달러였습니다. 그냥 2년 반 만에 거의 10배 가까이 오른 거죠. 지금의 상승보다는 조금 덜했지만 당시에도 NVIDIA가 이제 게임 회사는 아니다, 이제는 새롭게 AI를 개발하는 회사다라는 내러티브가 2018년에도 사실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때 업계 평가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2017년 포춘지는 젠슨 황을 올해의 CEO로 선정했고 타임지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100인에 포함시켰습니다. 이제 10년을 기다린 투자자들은 엄청 환호를 했겠죠. 야, 드디어 됐다. NVIDIA 쿠다. AI 개발하는 데 쓰는 게 맞았다. 그런데요, 여기서 또 폭락이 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2018년 말 암호화폐 대폭락 사건이 있었어요. 이게 사실 한국에서 출발했죠. 박상기의 난이라고 되게 유명한데 한국에서 이제 암호화폐 하지 말라 뭐 이런 식으로 말해서 당시에 암호화폐가 급락을 하면서 그때도 이제 채굴을 NVIDIA GPU로 했었기 때문에 NVIDIA 주가도 같이 반토막 납니다. 29달러였던 게 13달러까지 떨어졌어요. 투자자들은 아마도 지쳤을 겁니다. 워낙 주가 변동이 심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달랐습니다. 회사 내부는 예전처럼 다르게 흔들리지 않았거든요. 왜냐? 개발자들도 알고 있었으니까요. 한 직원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2018년 폭락 때도 사무실에는 큰 영향이 없었다고 해요. AI는 진짜고 이게 엄청나게 발전할 거라는 건 이미 내부에서는 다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 계속해서 데이터 센터를 짓기 시작해요. AI 투자가 본격화되면서 주가는 다시 급등을 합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때 다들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폭락하고 또 가속 페달을 밟기 시작하는데 당시에 집에 우리가 있으니까 할 게 뭐겠습니까? 게임을 열심히 하겠죠. 그리고 당시 코인 붐이 다시 붑니다. 또 NVIDIA GPU를 사야 되는 시점이 온 거예요. 그래서 2021년 11월 주가는 35달러 정도로 다시 고점을 경신합니다. 그때 시가총액이 대략 8,500억 달러, IPO 때에 비해서 거의 240배 오르게 됩니다. 시가총액 8,500억 달러. 여기서 끝났어도요, 엄청난 성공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폭발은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